단스트 단스터. 자, 오늘은 자 땅속에 이십사 시간 동안 묻히기입니다. 한번 해보자. 단냐. 제가 맨날 포카 포장, 포, 포카 포장해서 주는 단유의 동생.
야!
이렇게 찍도록 할게요.
아, 그, 뚜, 뚜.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아니, 여기에 껴. 봐.
안 된다고!
이렇게.
안나, 그냥 이렇게 찍어.
오빠가 잡고 있어야 되잖아. 오빠가 그럼 잡고 있어야 되잖아.
형이 아까 다시 꺼졌는데 왠지 모르겠어. 여기로 이렇게 찍을게.
아, 너무 힘드네요.
진짜 힘들죠? 이제 열 시간 지났습니다.
어, 할 거 없나요?
이제 열 시간이 지났습니다. 같이 먹어.
아, 저기 눈부셔요.
음. 아, 그래요? 좀 이따 봐요.
꺼주세요.
이 끝나고 저만 먹을 겁니다. 이 사람은 열 시간 동안 물, 물 한 모금밖에 못 마셨어요. 아주 배고플 겁니다.
식사 시간 없나요?
없습니다.
네?
없다고.
없다고요?
네.
아, 왜요? 배고파요. 응.
배고파도 어쩔 수 없어요.
네 시간 뒤!
왜? 어, 네, 이제, 나 이제, 열다섯 시간이 지났습니다.
다냐. 단유의 동생. 다냐. 응. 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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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유. 단아. 미안해요, 언니. 야! 아, 배고파요.
좀 어둡게 해드릴게요.
배고파. 아야.
뭐야, 불빛을 켜었습니다.
우와, 예쁘다. 꽃피, 꽃피. 내가 얼마 전에 꽃피를 우당탕탕 흘려놨어.
자, 일단. 야, 이렇게 딱 줘요. 이렇게, 여기 딱 잘 보입니다. 자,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저는 밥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음, 식사 시간이 너무.
뭔데? 아, 자기 혼자만 먹고 치사해. 식사 시간 그걸, 어, 감사합니다.
식사 시간입니다.
아, 근데 너무 좁아서 못 먹겠어. 열로 조금만 나와야겠어.
여기, 여기 이 책상에 단냐는 현재 들어가 있고요.
여기.
단냐님 여기 보세요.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됐습니다. 비켜드릴게요. 썸네일. 다시 한번 찍읍시다. 여기 넘기시고요. 썸네일 한 번만 다시. 잘 찍혔어요. 직접 하니까 어떠세요?
네? 뭐라고요? 너무 불편해요.
제가 아직 들어, 들어가 계셔야 됩니다.
네, 식사 시간만 나와요.
네, 식사 시간 아닙니다.
쉬, 쉬, 쉬는 시간이나 식사 시간만 나와요.
네.
쉬는 시간이 일 분인데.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오빠, 이게, 이거랑 이게 합쳐있으니까 너무 좁아. 이거, 이거, 이거 불편한 것만 빼줘.
네?
너무 큰 거.
이거?
어. 그 하얀색만 해줘. 오케이, 됐어. 여기는 내 얼굴이 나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쉬는 시간에만 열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지금. 좋죠?
그렇게 좋진 않아요.
네, 이제 좀 이따가 단우도 할 겁니다. 이제 이십사 시간이 지났습니다. 나와주세요! 오!
드디어 나.
이제 제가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세요. 엄마 불편한지 보여줄게.
저는 카메라를 가지고 들어갈.
내가 찍을 거야. 안 돼.
나나님은, 나나님, 제 폰 가지고 오세요, 제 폰. 제 폰이요. 제, 어. 왜 이거 아늑한데요? 진짜 아늑해요. 여기가 이제 바닥이고,
저기요.
여기가 이제 벽이랑, 여기가 벽이거든요.
저기요.
진짜. 아, 이거 다락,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단우님, 단우님이 지금 밑에 들어가 있어요. 큰일 났어요. 자, 이거 보세요. 나오나?
자세히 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절로 보여드릴게요.
음.
잠깐만요. 여기. 야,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진짜로 여기는 아난티입니다. 아? 땅땅 아난티요. 아니, 아니. 도착. 뭐라고요? 뭐라고요?
계속 앉아 있었어요. 그냥 누워 있으면
잠깐만요. 저는 이렇게 세워놓고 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카메라 놔두세요. 여기 제가 보여요. 여기. 제가 볼게요.
잠시만요. 뭐요? 내 핸드폰으로 가야지.
여기 있어.
어?
왜? 왜? 어디다 쓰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다나 여기 좀 이렇게 잡아줘.
안녕하세요. 우리 미스터 비스트 놀이를 하고 있는데 우리 오빠가 여기 갇혔어요. 자, 여기로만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얼굴 좀 보여주세요.
그나마 여기 위에가
잠깐만요. 이것 때문에 안 보이네.
여기가 이제 썸
안녕하세요.
썸네일.
전 단냐. 저도 조금만 들어갈게요. 단우님 보여줘야 돼요. 우리 단우님의 거기를 보여드릴게요. 발가락 나오지 마세요. 치사하게. 야, 너 노트북. 빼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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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구라이까, 구라이까, 네. 아, 힘들어. 빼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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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뭐 여기가 진짜 넓거든요. 진짜 넓은 거예요 이게. 넓어, 진짜 넓어요. 와, 이게 진짜 생각보다 넓어요. 여기 불 좀 켜야겠다.
불 켜고. 자, 자세히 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별로.
와, 이렇게 하면은 진짜 딱이에요, 진짜. 와, 이게. 야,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위에가 이렇게 보이고 일단 좀 누워 있읍시다. 자, 근데 어제 눈알이 왜 작아진 것 같지? 아, 근데 여러분, 와, 여기 진짜 좋거든요. 와, 여기 이만큼 넓은 줄 몰랐어, 내가. 진짜 넓어. 다나가 왜 여기가 아팠는 줄 아세요?
뭐라고요?
얘가 계속 앉아 있었어.
뭐라고요?
야, 그냥 누워있으면 천국이야, 천국 그냥.
잠깐만요. 저는 이렇게 세워놓고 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카메라 놔두세요, 여기. 제가 보여야죠. 일어나. 자, 보입니까? 제가 좀 카메라 좀 세우고 올게요.
잠시만요. 나 찍어?
음, 이게 앉아있으면 진짜 좁거든요?
어.
이게 여러분이 얼마나 좁은지 모르시는데, 제가 한번
우리 미스터비 우리 있는데.
앉아있으면 이렇게 해요. 보이잖아요? 이렇게 숙여야 돼.
그 오빠 자, 여기로 보여드릴게요.
와, 그냥 좀 누울게요. 그나마 여기 위에가,
자, 한번 얼굴 좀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여기가 이제 썸,
안녕하세요.
썸네일.
전 단야.
자, 이렇게 하면은, 와, 근데 진짜 힘들어.
오빠, 잠깐 멈춰봐.
동동동 하면 쉬는 시간, 삐 하면은 식사 시간입니다. 이거 꼬깔콘 먹는 거. 와, 와, 씨. 어떻게 일 초 만에.
점심시간
와, 여러분.
앞에 있는 걸 먹으면 됩니다.
어, 겨우 이거 꼬깔콘 하나 먹으려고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저도 한 개만 먹을게요.
음.
음. 이건 배고프셨나봐요.
와.
한번 좀 멋지게 해드릴까요?
음. 이게 불빛이 들어와서 좀 괜찮은데. 음. 얘 카메라 놓을 데가 있네. 어.
우리 가누님의 벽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힘들어요. 와, 와, 진짜.
이상하게. 야, 너 유튜브.
아니, 근데 제가 왜 힘든지 아세요? 위에서 계속 눌러, 눌러, 그냥 베개를. 베개를 그냥 눌러버리네, 얘는 그냥. 베개 위를 뛰어다니네, 그냥. 이 돼지 같은 놈. 와. 제, 제 노란색 폰이 핑크색으로 보일 정도로 여기가 겨우 세상이 보이긴 하는데, 와. 제가 지금
거미줄, 거미줄.
왜 저러지? 이십사 시간 좀 있으면 다 현재 이십 시간이 지났어요.
아닙니다. 둥둥둥둥. 둥둥둥둥.
왜 이렇게요?
둥둥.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쉬는 시간이 뭘까요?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쉬는.
저 다섯 시간 만에 나와봐요.
오빠 이거 뭐야? 오, 에치, 여치다.
외치가 안 했으니까.
밖에 붙어있어. 이거.
여기 있어. 짠. 이거 거미야? 거미. 오, 밑에 말벌. 어, 말벌 있다. 말벌. 밑에 장수말벌도 있어. 응. 잘 보이겠죠? 저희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진짜 보여. 어, 밑에 있어. 어, 저기 이거 진짜 장수말벌. 너 카메라 보면 안 보이는데. 어, 빨리 빨리. 아니, 이 벌레 뭔지 알면 댓글 좀. 뭐? 뭐? 이거. 어, 잠시만. 이게 보인다. 이게 보인다. 잘 안 보여. 어, 저거 뭐야? 나를 알고 있어. 저거 진짜. 이 장수말벌 뭔지. 와, 움직이는 게 보이죠? 저 장수말벌이에요. 움직이는 거. 하늘에서 잘 까고 있는 거야, 뭐야? 아니, 저기서 하니까. 저 아래 까고 있는 거 같아. 뭐야? 얘는 또 쉬는 시간이 끝났고.
어, 어. 안 돼! 이번엔 내 차례라니. 내 차례일 줄은 몰랐어. 이야. 다음에는 어떤 걸 해볼까요? 댓글로 남겨줘. 알겠지, 얘들아? 빨리, 빨리, 빨리.
구독, 좋아요.
아, 나를 죽는다. 얘들아, 빨리, 빨리, 빨리.
구독, 좋아요. 아, 나를 죽는다.
아?